큰애는 늦어요 늦어요 이래도 어느 순간 따다다다다다다 해. 워낙에 놀란 것도 많아.
아빠한테 많이 기죽어가지고.
놀랬단 말이야. 걔는 다 알아들어. 뻔한 거야. 알면서도 모른 척.
맞아요. 그거 맞아요.
또 들어도 못 들은 척.
네, 맞아요.
어? 그거를 끌어줄 수 있는 거는 바로 엄마야. 아무리 <laughs> 구슬 재주가 있는 선생이라 해도. 오늘날로 다가자 호름공수 호름문답을 나의 지도자 밝혀내 실적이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 엄마 맞으면 맞다 그러면 틀리면 틀리다 그래요.
네.
나 좋은 게 안 나온다.
아, 진짜요?
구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기운 자체가 좋지는 않아. 어, 근데 본인이 좀 긍정적인 편 아니야?
음, 네.
그지? 거꾸로 신랑은 오히려 여성스럽고 본인은 오히려 가감해. 그렇지만 속으로는 생각하는 게 너무 많고.
네, 맞아요.
내가 왜 좀 안 좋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누가 준다고 들어오는 것도 없지만 설령 들어와도 다 나가게 돼 있어.
음,
내가 벌어 내가 먹고 살아야 된다. 나가서 자기가 해야 하는 일 있잖아. 열심히 해.
네.
근데 꼭 시작과 끝이 안 좋아. 그 다음 또 한 가지. 사람은 착해. 근데 집에서는 융통성이 없어. 또 신랑이 이제 시기적으로 지금 볼 때는 기운이 많이 빠졌어. 사실은 작년 올, 어, 작년부터도 내가 아자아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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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물이 빠진 것처럼 음, 자꾸 자꾸 빠져.
음.
기운이 빠져서 잘못하면 스톱이 돼. 그러니까 그냥 하던 일을 하셔라.
지금 하는 거.
다니셔라. 어.
음,
옮기려고도 하지 말고. 사실 아빠가 욕심은 있어. 그런데 지금은 안 돼. 올 삼 년만 잘 지혜롭게 넘어가면 괜찮다. 이동수, 이사수도 그냥 앉아있는 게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그렇게.
근데 이상하게 수가 상복이 보여. 근데 미리 알고 말씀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년 수 볼 때 상복을 보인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잘 길도 닦아드리고 상물을 푸셔야 돼. 이건 진짜야. 그러고 나면 신랑도 일이 좀 잘 풀리고 상복이 딱 비치는데.
음,
근데 아들 하나가 여시다.
둘째가.
응, 아들 하나가 여신데 살랑살랑하고 애교도 많고 아빠 눈치 엄마 눈치 <laughs> 싸웠다 하면은 중간에서 그냥 야가 중간에서 그냥 다 하얘를 붙여줘.
네, <laughs> 맞아요.
어?
네, 그런 적 있어요.
어, 가를 좀 잘 공부를 잘 가르쳐. 음, 걔가 좀 늦어 엄마.
어,
어머 우리 둘째가 너무너무 똑똑해. 어, 자기는 잘할 것 같아. 그러지?
네.
근데 나중에 어느 순간에 딱 멈춰. 그 늦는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러니까 걔한테 너무 스트레스 주지 말라는 얘기야. 어, 편안하게 놔둬야 돼.
편안하게.
걔가 그래야 이거 딱 나가는데 중간에 딱 스톱이 돼. 구독, 구독, 좋아요.
큰애는 늦어요 늦어요 이래도 어느 순간 따다다다다다다다 해. 말 잘할 거고.
그래요. 아, 진짜요?
어, 어느 순간에. 근데 잘 들어. 왜 그런가 하면 워낙에 놀란 것도 많아.
아빠한테 많이 기죽어가지고.
놀랬어.
아, 있어요.
놀랬단 말이야.
어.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되면 괜찮아.
아, 진짜요? 어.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엄마가 그리고 가를 자꾸 말을 시켜.
음,
가슴에 있는 말을 품어낼 수 있게끔. 걔 말 많이 안 해. 필요한 얘기 몇 마디 하고 네 하고 그냥 들어가기 바빠.
맞아요. 어.
응? 근데 자꾸 그 끌어내줘야 돼. 그래야 얘가 앞으로 학교 생활이나 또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야.
음,
활동하기 좋아요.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깜깜하게 걔 그림자가 깜깜하게 보인단 말이야.
음, 음,
그거를 끌어줄 수 있는 거는 바로 엄마야.
음.
집에서 환경이야. 구슬한들 소용이 없어. 그거는 아무리 <laughs> 구슬 재주가 있는 선생이라 해도 못 고치는 거야.
저는 얘가 계속 느리니까 얘를 특수반으로 해서 얘를 좀 다른 쪽으로 해서 진로를 해줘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니, 그건 잘못 생각한 거야.
음,
얘가 늦은 게 아니라 그 마음의 문을 못 열고 그걸 어떤 위치를 서 있게끔 못 만들어주는 게 부모 때문에 얘가 못하는 것 뿐이야.
아, 아,
걔는 다 알아들어. 뻔한 거야. 다 알고 있어.
아. 그러니까 어떤 때는 얘가 되게 똑똑한 것 같은 거예요. 어떤 때는 어떻게 이걸 알지라고 생각할 줄 아는데 모른 척해.
다 알아. 다 아는데 여기서 품어내지 못하고 알면서도 모른 척.
맞아요. 그거 많이 해요.
또 들어도 못 들은 척.
네, 맞아요.
어?
많이, 그거 많이 해요.
근데 자기 일에만은 집중은 있잖아.
맞아. 뭐 하라고 하면 정말 좋아해요.
어? 자기 일에 대해서 집중은 있어.
어,
나머지는 모른 척. 쌩까.
맞아요. <laughs> 진짜.
응? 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우리 어른들도 눈빛만 봐서 알아? 연애할 때는 좋아하는 눈빛만 봐서 좋지만 말로 해야 이 사람의 감정을 알고 하잖아. 얘 마찬가지야. 열한 살짜리. 걔 알고 보면은 멍청한 애 아니야.
어.
더 궁금한 거 있으면은 명언 가지고 가시고 <laughs> 소개 좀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네, 네.
훨씬 이쁘대는데 실물이. 그렇지 않아.